톡하면 톡 나오는 SNS 중국어.
听众朋友们，大家好，我是朴秀珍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이니즈홀릭 박수진 강사입니다. 어, 아마 이 팟캐스트를 들으시는 분들은 중국어를 배웠던 적 있거나 아니면 배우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음, 중국어 공부하기 여러분 어떠신가요? 제가 중국어를 공부했던 경험을 되짚어보자면 알고 이해하는 것까지는 어렵지 않아요. 그죠? 근데 그것을 적재적소에 바로바로 잘 쓸 수 있느냐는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. 음, 뭐 우리가 중국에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중국 친구가 항상 옆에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머리로만 이해하는 건 뭐 어렵지 않지만 사실 그것을 직접 말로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중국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간단하고 활용도 높은 그런 표현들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연습을 어, 도와드리려고 해요. 톡하면 톡 나오는 SNS 중국어라는 책인데요. 그 책에 나와 있는 표현들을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중국어로 직접 활용하고 연습해 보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부담 없이 여러분 딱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저와 함께 하시면 돼요. 오 분, 십 분. 아, 그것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사실 오 분, 십 분 정도라고 하면 그렇게 긴 시간이 절대 아닙니다. 그쵸? 뭐 출퇴근하는 길이나 아니면 학교 가는 길, 그리고 친구를 만나기 전에 뭐 기다리는 오 분 정도, 그때 가볍게 듣고 중얼중얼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뭐 지하철 이 호선으로 <laughs> 얘기해 볼까요? 지하철 이 호선이면, 어, 신도림역에서 신림역도 가기 전이에요. 그리고 우리 뭐 홍대도 자주 가죠? 신도림역에서 홍대까지 가는 정도도 안 되죠? 뭐 그 정도 될까요? 아니면 사 호선으로 얘기하면 사당역에서 서울역도 가기 전이랍니다. 굉장히 짧은 거리고요. 우리가 그냥 무심코 멍 때리다가 그냥 지나쳐 보내는 시간이에요. 어때요? 어렵지 않겠죠? 어, 그리고 여러분과의 소통을 위해서 가끔은, 어, 이 자리에 저와 같이 공부하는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중국어를 배우시는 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진행도 해보려고 해요. 어, 여러분 중에 리플 달아주시고 그리고 참여 의지를 표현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당연히, 음, 참여 그 그 리플에 참여해 주신 분들 중에서 선정해서 함께 진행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굉장히 <laughs> 기대되시죠? 자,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합시다. 공부는 즐거워야 되고요. 그리고 말이라는 것은 좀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졌을 때 더 잘 술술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딱딱한 공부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서로서로 으쌰으쌰 화이팅하는 톡하면 톡 나오는 SNS 중국어 팟캐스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祝你好心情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바이바이.